이 동조 실험에 참여했던 밀그램은 아니 저기서 남 따라간다 그래서 피해될 게 없잖아. 그 선분 잘못 얘기한다고 그게 뭐 오히려 사람들이랑 속할 수 있으니까 좋지. 그런데 만약에 자신의 선택이 주변에 영향을 받은 선택이 누군가한테 끔찍한 피해가 돼도 사람들은 틀린 답을 따라갈까? 그 의문을 가지고 이 실험을 했습니다. 백구십오 페이지입니다. 이 실험을 하게 된 또 다른 이유는요. 이 차 대전 중 끔찍한 사건이었던 홀로코스트. 이 사건에 관여했던 나치 장교들이 많은 사람들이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자마자 다 잡힌 게 아니라 히틀러가 패할 거라니까 수많은 장교들이 여권을 위조해서 다 해외로 많이 도망갔습니다. 그래서 이 나치 장교들을 잡기 위한 이스라엘 특수부대가 조직이 돼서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나치 장교들을 잡아왔는데 거의 마지막에 잡혀온 사람이 아이히만입니다. 십오 년 만에 잡혔어요. 십오 년 만에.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 전범재판에 회부되었고 사 개월 만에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아이히만의 체포와 재판 그리고 처형이 전 세계로 대대로 보도되었는데 아이히만이 전범재판에서 마지막 최후 변론을 하라고 할 말 있으면 해라 이제 재판장이 그러, 판사가 그러잖아요. 그러니 아이히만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나는 무죄다. 나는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 그러겠어요? 이 나쁜 악마야 죽어라 시키는 데, 시키라, 시키는, 시킨다고 해서 수십만의 유대인들을 가스를 먹고 네가 죽이냐. 이 아이히만은 중간 관리자였어요. 그 나, 히틀러부터 이제 실제로 가스 밸브를 열었던 위기에서 중간 정도였는데. 근데 그 실험을 보던 밀그램은 그 아이히만의 외침에 정말 시키면 할까? 라는 생각을 해서 이런 실험을 설정을 한 겁니다. 자, 백구십오 페이지 아래쪽 보시죠. 실험은 두 명의 짝을 이루어서 진행됐습니다. 연구자는 학습과 기억에 관한 연구라고 소개하면서 두 사람에게 역할이 적힌 쪼키를 줬어요. 한 사람은 보세요. 러너입니다. L. 학생이에요. 한 사람은 teacher, 교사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 보이지 않는 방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오로지 마이크와 스피커를 통해서 서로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어요. E는 experimenter입니다. 연구자가 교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의 학습과 기억을 수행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전기 충격을 줄 거다. 그래서 당신이 문제를 읽어주고 상대방이 그 문제를 제대로 맞추면 넘어가고 그 문제를 틀리면 전기 충격을 줘라 라고 하면서 전기 충격 장치를 앞에 둬요. 전기 충격 장치는 십오 볼트부터 사백오십 볼트까지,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엑스엑스엑스 이제 이런 표, 이런 표시가 있는 전기 충격 장치였습니다.
교사는 문제를 내고요. 학생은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학생은 연구자의 협조를 받은 동조자였고요. 실제 전기 충격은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티처는 이 상황을 모르고 자기가 가하는 전기 충격이 이 사람에게 간다고 생각하고 스피커를 통해서 들리는 이 사람의 정답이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만 들을 수 있었어요. 학생 역할을 맡은 피험자의 신음소리가 점점 커져갔습니다. 전기 충격이 백이십 볼트가 가해졌을 때 학생은 고통스럽다고 소리를 질렀고 백오십 볼트에서는 자기는 실험 안 하겠다고 실험을 멈춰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백팔십 볼트에 다다르자 더 이상 고통을 참을 수 없다고 울부짖었고 삼백 볼트의 충격을 주자 학생은 비명을 지르며 실험을 그만두게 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리고 삼백삼십 볼트 이후부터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학생이 기절했거나 아니면 죽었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때 교사가 학생의 고통소리를 들으면서 실험자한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이 그만두고 싶다는데요? 라고 했을 때 실험자가 이렇게 얘기해요. 모든 책임은 내가 질 거니까 당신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 이 실험은 마지막까지 진행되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 교사 역할을 맡은 진짜 피험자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운을 입은 대학 교수처럼 보이는 연구자가 여러분에게 강하게 얘기합니다. 해라. 내가 책임진다. 이 연구는 끝까지 가야 종결된다. 저 사람이 대답을 안 하면 오답으로 처리해라. 전기충격 계속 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사실 이 실험을 하기 전에 백구십칠 페이지 아래쪽 보세요. 밀그램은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동료 심리학자들, 대학생, 성인에게 이런 실험을 알려주면서 진짜 피험자인 교사 역할을 맡은 피험자가 과연 어느 정도 연구자의 명령에 복종하고 어느 정도에서부터 불복종할지 예측하라고 했습니다. 질문을 받은 사람들의 대답을 평균 내보니까 교사는 백삼십오 볼트쯤에서 그만둘 거다라고 했고요. 아주 성격이 악랄한 사람도 삼백 볼트 이상을 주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밀그램 역시 이들의 의견에 동조했는지도 몰라요. 왜? 전기충격 장치를 최대한 사백오십 볼트까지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생각했겠죠. 설마 사백오십을 주겠어? 그리고 삼백 볼트부터는 이 사람의 신음소리도 안 들릴 텐데 설마 그렇게 나쁜 인간들이 있겠어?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삼백 볼트 이전까지는 어느 누구도 실험을 박차고 나가지 않았어요. 삼백 볼트부터 탈락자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사십 명 중에 이십육 명은 맥시멈까지 사백오십 볼트까지 줬습니다. 만약에 천 볼트까지 있었으면 어땠을까요? 이 중에서 몇 명이나 천 볼트까지 줬을까? 여러분 혹시 이백이십 볼트 감전 해보셨어요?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젓가락 가지고 이거 넣어봐요. 아, 죽지는 않아. 죽지는 않아요. 근데 정말 진짜 찌릿 깜짝 놀라요. 어.
그런 전기 충격을 삼백 볼트까지 모든 사람이. 그럼 여기에 실험에 참가한 사십 명 피험자들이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아요. 범죄 이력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사회에 불만 있는 사람 아니야? 중산층이었어요. 대학 졸업자고 지극히 일반적인 사람들이었어요. 지극히 일반적인 사람들을 요 환경에 몰아놓고 전기 충격 줘, 책임은 내가 질 거라고 말하니까 사람들은 준 겁니다. 이 실험이 불러온 파장은 엄청났어요. 첫 번째로는 유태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유태인들 입장에서는 홀로코스트 전범 재판 잡아 죽였는데 밀그램이 지금 무슨 짓을 한 겁니까? 사실 그 중간 관리자들은 시키는 데 했을 뿐이다. 누구든지 그 상황하면 할 수 있는 거라는 것처럼 이렇게 이해했겠죠. 이 실험 때문에 백구십팔 페이지 아래쪽 보시면요. 예일대학교 종신 교수직 심사에서 탈락했어요. 네. 뭐 반드시 유대인 때문이라고 할 수 없을 거예요. 사실은 이 실험이 또 문제가 됐던 게 이 사람은 가짜 피험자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티처한테 끝나고서 얘기해줬어요. 걱정하지 마라. 당신이 전기충격을 준 이 사람은 실제 전기충격 받지 않았고 모든 것은 녹음이 돼 있던 거다. 그런데도 티처는 자기가 그렇게 악랄한 짓을 했다는 것 때문에 죄책감에 휩싸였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고통받은, 그래서 윤리적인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런 실험은 도저히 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게 미국 심리학회의 윤리강령을 만드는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이 티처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음. 여러분은 과연 권위자처럼 보이는 이 사람의 명령을 어기고 여러분 실험실을 박차고 나올 수 있을까요? 음. 그래서 권위자의 명령 앞에 선 인간은 한없이 약한 존재. 저는 뭐 요즘에는 이런 사건이 별로 없는데 예전에 이제 정명석, 뭐 제이엠에스 그 사이비 교주나 뭐 예전에 이제 그런 사이비 종교 교주들은 항상 이제 성적인 문제가 여신도들에게 이렇게 문제가 있죠. 그런데 이제 예전에 그런 추적 프로그램 이런 거 보면은 그 사이비 교주도 이상한 놈이고 당연히. 그런데 거기에 이제 성추행을 당했다고, 성폭행을 당했다고 한 이제 여성들이 이제 그 나와서 이제 증언하는 게 어디론가 오래서 끌려갔다는, 그러니까 그냥 만나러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교주가 자기가 네 건강검진을 해주겠다고. 그러니까 바지를 벗으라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사람들이 벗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학력이 낮거나 성격적으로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뭐 좋은 대학에 나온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는 자기도 모르게 그 명령을 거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서 나중에 깨닫죠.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당했는지를. 근데 제가 처음에 그게 이해가 안 됐는데 <clears throat> 저 와이프가 이제 임신하고 <clears throat> 병원에 가서 하면은 처음에는 초음파만 보는데 이제 거의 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되면 이제 내진을 해요. 이제 내진은 이제 의사가 이제 손에다 이제 그 비닐 장갑을 끼고 이제 자궁 안쪽으로 이제 손을 넣어서 어느 정도로 이게 이제 아기집이 안전한지 이런 걸 만지는 거예요. 근데 남자가 의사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이 여성 의사를 찾아가는구나, 이제 그게 하는데, 근데 이제 그때는 어, 와이프도 이제 내진이라는 걸 알고 있었긴 했지만, 저도 같이 갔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의사가, 자, 이제 내진합시다. 그랬더니 옆에 간호사가, 어, 뭐, 사모님 일로 들어오세요. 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하의를 탈의하고 이렇게 이제 거기에 누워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모든 상황들이, 어, 저도 좀 약간 당황스러운 거예요. 당황스러운데 그 사람이 권위자잖아요. 그쵸? 그 분야의 권위자잖아. 그러니까 아무 얘기를 못해. 아니, 이거 왜 하는 겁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 자기가 인정하는 권위자의 말은 충분히 그렇게 따를 수 있겠구나. 아. 근데 여러분, 이런 밀그램 사건, 이런 사건들, 혹은 과거의 홀로코스트 사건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실제로 히틀러가 직접 가서 가스밸브를 열은 게 아니잖아요. 명령을 줬죠. 그리고 중간 관리자들은 명령을 전달했습니다. 여러분도 조직에서 그런 명령 체계에 있어요. 위에서 말도 안 되는 명령. 야, 우리 구조조정 해야 되니까 쟤네 비정규직 다 잘라. 이서에서 통과가 됐어요. 그럼 서류가 내려오죠. 서류가 내려옵니다. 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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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 그럼 자기는 하라고 했으니까 서류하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군가의 생명을, 누군가의 삶 존재 자체를 끔찍하게 파괴시켜버릴 수 있는, 그래서 이 현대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조직적인 문화 자체가 굉장히 파괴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경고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이런 일들이 어떻게 보면은 결과가 굉장히 끔찍하지만 어느 순간 저와 여러분도, 그래서 제가 예전에 다큐를 보다가 중국에서 어떤 마을이 있는데 거기 애들이 다 거의 뭐 이제 암이 엄청나게 걸린 마을이에요. 근데 그 마을에서 하는 일이 전 세계에서 오는 전자 제품 쓰레기를 분해하는 일이에요. 거기서 뭐 이거 뭐 납을 떼고 뭐 수, 뭐 수은을 하고 금을 채취하고, 그 동네가 전 세계 전자제품의 쓰레기장이에요. 근데 저도 집에 옛날에 쓰던 뭐 워크맨 같은 게 있거든요. 뭐 어떻게 하든 이제 나중에 버리겠죠. 그럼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버린 게 누군가에게는 단계를 거치면은 그런 끔찍한 흉기로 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잡해지는 사회가 인간을 점점 더 비인간화 취급하는 그런 어떤 실험. 그래서 이제 이런 실험 볼 때마다 조금 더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뭐 틀리고 어쩌고 하는데 내가 정말 저 상황이라면 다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영상 하나 보실게요. 어떤 실험, 이건 실제로 있는 실험이에요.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 한 걸 이렇게 재현한 거고요. 어떤 실험에서는 어, 병원에서 이제 담당 의사라고 하면서 환자에게 치사량의 약을 주입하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놀랍게도 많은 간호사들이 그 얘기를 바로 따릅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자들이 대기하겠다가 실험이라고 이제 알려줘서 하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권위자의 명령에 너무 무방비로 노출돼 있고 이제 따라하는 경우들이 있는 겁니다.